자, 달려듭니다. 자, 지뢰가 변수가 될 수 있어요. 자, 지뢰. 세 번째 매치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드래곤 스케일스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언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자 동래구 박수호 선수입니다. 와, 근데 진짜 세 번째 세트 좀 들이붓는 플레이가, 오! 자, 이거 뭐죠? 박수호 이거 전진 부화장입니다. 이거는 그냥 해당 전장에서 전진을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박수호 선수가 바퀴 타이밍 짜내가지고 뚫고 게임 끝내보겠다는 생각이 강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변현우 선수가 근래 플레이 중에 거의 뭐 대부분 특히 이전장에서 조성주 선수식 후병형 플레이를 꽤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그 부분을 노리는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진짜 그냥 변현우 선수의 플레이를 근래 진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신 준비하고 있고, 자, 바퀴속을 바로 올라가죠. 뭐 건설 로봇 서치를 보내는 게 아니고 사신 나오게 되면 그때 정찰을 보낼 거라, 정찰했을 때 앞마당 멀티 없다면 바로 벙커 지으면서 앞마당 쪽에서 막아야 돼요. 변현우 선수도. 자, 올라갑니다. 사신. 앞마당 멀티가 없어? 그럼 바로 벙커 박아야죠. 자, 바퀴가 먼저 찍히고 있고, 자, 사신 발견하자마자 일단 뒤쪽으로, 자, 그리고 점막을 확인했습니다. 자, 벙커. 자, 변현우 일단 급하죠. 바퀴가 나오기 전에. 그리고 벙커가 반대로 박수호 선수도 벙커가 완성되기 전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찌됐든 이 바퀴로 극한의 이득을 취해줘야 되는데, 일단 이쪽에 보급고는 깰 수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돌아서 들어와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건설 로봇. 오, 자, 담즈.
자, 불곰이 생산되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변현우 선수 이것도 진짜 순간 센스예요. 이 바퀴와 괴멸충들이 이쪽 벽 끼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막기가 쉽지 않아지니까 병영으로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만들기 위한 길목을 만들고 있는 거죠. 자, 바퀴 괴멸충. 자, 박수호 선수도 지금 이걸로 승부를 봐야 되는 상황이라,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 건설로 블로킹. 자, 근데 병력이. 오. 아, 근데 이거 막히겠는데요. 막히겠는데요. 자, 불곰이 한 개씩 나오는 것 자체가 부담입니다. 아, 바퀴 많이 녹았어요. 많이 녹았어요. GG! 첫 번째 세트 변현우 선수가 박수호 선수의 좀 전략적인 승부 결국에는 막아내면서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빨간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온 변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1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동래구 박수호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1대0. 이번 경기 마저 변현우 선수가 잡아내면 내일 저녁에 펼쳐지는 준결승 경기에 진출하게 됩니다. 박수호 선수도 김동훈 선수에게 정말 어렵게 승리를 거뒀거든요. 이대로 무너지는 거 너무 아쉽죠. 일단 첫 번째 세트는 본인이 준비한 뭔가 이 생더블에 대한 맞춤 빌드 꺼내들고 공격적인 움직임 혹은 좀 전진 투병형에 오히려 그냥 사신만 찍었을 때 바퀴로 나머지 병력들 정리하고 초반에 좀 빠르게 게임을 끝내보려고 했던 빌드를 선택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세트에서 좀 상대방의 빌드를 통해서 일단 상대방의 빌드를 잘 막아내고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변현우 선수가 이번 경기에는 생더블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첫 번째 세트에서 상대방의 심리전을 역으로 이제는 이용해서 두 번째 세트 좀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보겠다. 똑같은 빌드를 또 할 일은 없을 거거든요. 아, 오히려 그냥 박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아, 첫 번째 세트 막혔으니까 변현우 선수가 나 생더블 시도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앞선 경기와 동일하게 빌드를 꺼내 들었다면 이번 경기는 잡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심리전, 그런 배짱 있는 플레이를 하기가 좀 쉽지는 않죠. 아무래도 뭐 3전 2선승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뭐 5전 3선승제 정도 이상의 매치업이었다고 한다면 똑같은 빌드를 한 번 더 꺼내 들 수도 있겠지만 3전 2선승제에서 그렇게 배짱 있는 플레이를 하는 거는 좀 극히 드물지 않을까. 일단 앞마당 멀티 이후에 세 번째 멀티에도 부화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응로와 기술실, 앞마당 멀티도 일단은 계속 건설 로봇 붙여주고요. 자, 그리고 군수공장 올라갑니다. 애초에 시작 자체가 일단 생더블로 자원 수급력에 있어서 아쉬울 거 없게, 그리고 전투자극제와 군수공장 올라가면서 약간 변형 211이죠. 16해병 드랍을 통해서 뭔가 좀 병력의 움직임으로 이득을 거둬주는 싸움을 할 텐데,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피해를 줘야 되는 상황이고, 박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투의료선에 뭐 절대로 뭐 일꾼이 잡힌다거나 이런 상황이 절대로 나와서는 안 되겠죠. 최대한 저글링을 적절하게 찍어서 완벽한 수비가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이 211 나오면 그냥 저그가 진화장 준비하고 진화장에서 01업이나 방일업 누르면서 그냥 저글링만 찍어도 웬만해서 다 막았거든요. 그 이후부터는 211이 잘 사용이 안 되다가 중간중간 과거 약간 올드 빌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잘 안 나오는 빌드를 한 번씩 사용하는데 이게 은근히 잘 통할 때가 있습니다. 방심하다가 이 정도는 그냥 막지 생각하고 방심하다가 순식간에 병력들 녹아버리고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16해병의 병력들 다 녹아서 게임 끝나는 경우들이 진짜 종종 있거든요. 엄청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방심하다가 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일단 번식지. 원래 211 카운터라고 하면 좀 번식지 타이밍 빠르게 해서 뮤링링, 뮤탈리스크 빠르게 찍고 상대방의 병력들 정리하는 거. 이게 뭐 거의 카운터급으로 상당히 좀 좋았었는데, 자, 이제는 그냥 지금 박수호 선수가 준비하는 건 자, 여왕 녹으면 안 됩니다. 자, 여왕 생각보다 많이 잡혔는데요. 와, 자, 여왕 생각보다 많이 잡아냈습니다. 자, 다수의 해병. 자, 그리고 탱크. 자, 투탱크 타이밍에 올라가는 병력인데, 이게 맹독충이 있어도 지금 뭐 원심고리 진화가 이제 눌린 상태가 이거 그냥 탱크 1.4 통해서 맹독충 정리하면 박수호 선수도 위험해질 수 있겠는데요. 자, 소수의 해병으로 계속해서 여왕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맹독충. 자, 아니 컨트롤 너무 좋은데요. 자, 뒤쪽에 이 후속 병력을 끊어주고 있기는 한데 지금 변현우 선수도 급하진 않거든요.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박수호 선수도 최대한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 완료되면 달라붙으려고 상당히 조심스럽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뒤쪽에 후속 병력이 합류하게 되면 박수호 선수도 이거 막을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필사적으로 뒤쪽에 후속 병력들을 합류하지 못하게 막아줘야 되고, 어느 정도 병력들을 잘라냈다 싶으면 앞뒤로 덮쳐줘야 되는데, 자, 컨트롤, 컨트롤! 자, 컨트롤! 오! 와, 지금 서로 싸맨싸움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어요. 와, 뒤쪽에 병력들 뺍니다. 눈치가 진짜 빨라요, 서로. 최대한 벽에 등지고 싸워야 되고, 반대로 지금 박수호 선수는 무조건 뒤쪽에 병력들 합류하는 병력들을 중간에 허리 끊어줘야 되는데, 야, 얘네들이 살아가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아, 중간에 병력들 잘리면 안 됩니다. 박수호 선수도. 자, 추가 해방선 세 번째 멀티 안착. 자, 컨트롤. 자, 교전 굉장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요. 자, 뒤쪽으로 저글링 또 돌려보는데, 아니 아까 그 김동원 선수와 경기 때보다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게, 김동원 선수는 중간에 랠리 찍고 달리다가 중간에 계속 저글링과 맹독충의 병력들을 잃었는데, 변현우 선수는 아직 그러진 않습니다. 자, 자, 입구, 자, 해병! 자, 입구 쪽 올리고, 자, 맹독충! 자, 맹독충 탱크 1.4로 계속 잘라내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올라가야 돼요, 변현우 선수. 나오는 병력으로 건설로봇 동원하면서 막아야 되고, 아, 불이 나게 뒤쪽으로 돌아오는 병력들이 있지만, 자, 정면 쪽에 힘싸움의 탱크들이 절대 밀려서는 안 되거든요. 자, 맹독충, 맹독충. 자, 건설로봇. 오, 자, 건설로봇 32기를 잡아냈습니다. 아, 이러면 변현우 선수가 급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11 업그레이드로 일단은 저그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앞서고 있지만, 좀 있으면 박수호 선수도 방위 업그레이드 끝나거든요. 자, 맹독충 1.4가 중요합니다. 맹독충 1.4! 자, 박수호! 오! 야, 여왕이 진짜 많습니다. 와. 확실히 이번 뭐 ladder 전장이 탱크의 위치가 상당히 좋다, 뭐 이런 평가들이 많은 ladder 전장인데, 지금 뭐 그런 부분들 잘 살려서 변현우 선수도 탱크의 위치들이 상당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박수호 선수가 뒤쪽 뚫어내면서 변현우 선수가 정면 쪽의 싸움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그 플레이가 정말 일품이었어요. 자, 이 업그레이드 이러니까 부산세랄 부산세랄 하는 거죠. 안쪽으로 부산 세랄이 맞는지 아니면 핀란드 박수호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일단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컨트롤. 자, 병력의 움직임으로, 자, 피지컬로 해법을 찾아가고 있는 지금 변현우 선수인데요. 최대한 일단 병력 교환은 안전하게 해줘야 됩니다. 본인의 병력들은 살아남되 계속 이런 식으로 허리 돌려가지고 주 병력들을 잘라내야 되거든요.
자, 안쪽. 자, 여왕. 자, 근데 여왕이 진짜 많아서 의료선을 살릴 수가 없는데요. 오! 와, 여왕이 진짜 무섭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자, 세 번째 멀티 건설 로봇 다 붙이고 앞마당 멀티 복구. 자, 본진 쪽에 건설 로봇까지. 자, 건설 로봇 피해가 상당히 크긴 했지만 다 복구를 해주고 있는 변현우. 자, 상당히 치열합니다. 저글링과 맹독충 추가적으로 계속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변현우 선수 이 업그레이드 끝났어요. 아니, 아까 건설 로봇 32기 잡혔던 선수가 맞나요? 지금 금세 복구 다 해주고 있고, 아니 생산력도 너무 좋은데요? 자 그래도 오! 와, 이거 근데 버텨요. 버텼습니다. 부대 보급은 여전히 변현우 선수가 계속 앞서고 있고, 자, 3개의 병영 더 올리면서 8병영, 6시 쪽에 네 번째 사령부도 내려앉았는데요. 자, 해방선으로 계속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고, 소수의 병력으로도 마찬가지 어그로를 계속 끌어주고 있어요. 지금 뭐 계속 여왕과 저글링 맹독충 짜내면서 병력 생산을 하고 있는데 누적 자원이 없을 만큼 계속 병력을 생산하고 있는 상황이라 박수호 선수도 전투 한두 번 잘못해서 지뢰 병력들 다 녹아버리거나 이런 상황 나오면 순식간에 밀려버리는 상황이 될 거거든요. 자, 달려듭니다. 자, 지뢰가 변수가 될 수 있어요. 자, 지뢰, 지뢰, 지뢰. 자, 오, 자, 지키고 있습니다. 지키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허리 돌리기. 계속 허리 돌리기 이러면서 또 뒤쪽으로 병력 돌리는 플레이까지. 아니, 허리 돌리면서 어느새 또 뒤쪽으로 병력을 돌립니까? 아니, 이러니까 집정관 모드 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죠. 자, 뒤쪽으로 해병 계속 계속 빠지고. 자, 서로 교전, 교전, 지뢰, 지뢰, 오! 와, 진짜 싸움 끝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양 선수. 지금 이거 해병 때문에 여왕들 다 이쪽으로 왔잖아요. 여왕과 함께 싸워야 되는데 여왕이 없으니까 변현우 선수가 더 그냥 계속 몰아치고 있는 거죠. 와, 근데 저글링이 마지막에 또 해병들을 싸먹었습니다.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와, 근데 진짜 생산력이 진짜 넘사입니다. 쉬지 않고 병력 계속 찍어요. 부대 보급은 지금 변현우 선수가 박수호 선수보다 앞서고 있고, 의료선을 정리해주지 못하면 결국에는 마지막에 의료선이 많고 업그레이드가 3-3 업그레이드 끝나기 때문에 테란이 유리해지는 거거든요. 저글링과 맹독충을 뒤쪽으로 돌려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유가 많지가 않습니다. 와, 진짜 쉬지 않고 계속 병력들을 전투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변현우. 아, 이 저글링들이 뭔가 좀 시간을 끌어줘야 되는데 변현우 선수가 시간을 안 줘요. 인구수 더욱더 벌어집니다. 저글링. 아, 뒤쪽으로 뺐던 저글링 다 잡혔고요. 자, 살모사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살모사가 나오면 기생폭탄과 흑구름 적절하게 활용하면서 의료선의 개체수 줄여주고 나머지 병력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데요. 아, 저글링이 들어오다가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여왕들 잡히기 시작하고. 아, 진짜. 아, 랠리 계속 찍어요. 그냥 변현우 선수가 원하는 그림입니다. 정면 싸움에서 컨트롤 싸움으로 계속 이어지는 거. 자, 흑구름. 와, 또 한 번의 흑구름. 와, 이거 진짜 계속 몰아쳐요. GG! 변현우 박수호 선수에게 2대0으로 승리를 거두고 인투더 알파엑스 프로서킷 시즌 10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